안녕하세요, 살롱하임 이건원장입니다. 오늘은 2PM의 준호씨 머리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셔서 그 준호씨 머리를 어떻게 커트를 할 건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, 먼저 앞머리 커트는 어느 정도까지 길이를 잘라줘야 더 이쁜 기장의 시스루의 느낌이 나오는지, 그리고 옆에 머리는 어떻게 잘라줘야 슬림하게 커트가 되는지, 그리고 뒤통수는 많이 살아 보여야 되잖아요. 그 뒤통수는 어떻게 살아 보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커트를 알려드리고, 포인트로 하나 더! 앞머리의 느낌을 어떻게 드라이를 해줘야 볼륨감이 좀 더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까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앞머리인데, 앞머리 기장을 어떻게 어느 정도 기장을 잘라야 되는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눈 밑에 선까지 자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눈 밑에 선까지 길이를 먼저 자르시고, 근데 이 옆에 넘어가는 부분은 일자가 아닌 라운드로 잘라 주셔야 이렇게 넘어갔을 때 끝쪽 부분이 뭉치지가 않으세요. 그래서 여기도 라운드 살짝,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운드로. 그래서 가볍게 만든 다음에 앞으로 꼭 들어서 이 뭉쳐있는 부분을 한 번 더 잘라 주셔야 돼요. 잘라서 내려주셔야 자연스럽게 라인 자체가 시스루한 느낌이 나오십니다. 자, 다음은 사이드 머리인데요. 사이드 머리는 이 부분이 항상 많이 뭉쳐있기 때문에 이 뭉쳐있는 부분을 섹션을 나눠서 옆으로 쭉 든 다음에 90도로 커트를 자르고, 꼭 다시 한번 쭉 들어서 이 위에 있는 요 삼각존을 한 번 더 커트를 해주신 다음에 내리셔야 이렇게 빗질을 했을 때 자연스럽게 슬림하게 표현이 되세요. 자, 다음 뒷머리를 자를 때는 이 세 등분으로 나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섹션을 나누신 다음에 빗질을 뒤쪽으로 쭉 들어서 90도 커트 하시고, 다음은 또 100도로 들어서 커트를 해주시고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들어서 끝에 있는 뭉치는 부분을 커트를 해주시면 이 끝에 부분의 머리가 살짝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뒤통수가 더 살아 보이세요. 주의를 해야 될 거는 절대 이거를 한꺼번에 자르시면 볼륨이 안 산다는 거 꼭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커트를 세 가지를 더 신경을 써서 커트를 하신 다음에 바로 이제 스타일링을 하시는데, 스타일링 할 때도 포인트는 볼륨감만 전체적으로 잡아준다는 느낌으로, 컬을 많이 주시면 시스루의 느낌이 안 이뻐요. 그래서 볼륨을 전체적으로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앞머리를 먼저 드라이를 할 건데, 앞머리 드라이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머리가 너무 이렇게 둥글게 나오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볼륨을 천천히 주면서 끝에까지 열을 그냥 한번 준다는 느낌으로 드라이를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렇게 볼륨을 살려주신 뒤에 빗질로 가볍게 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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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 넘겨주시는 게 이런 시스루 느낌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자, 다음은 사이드 부분의 머리 드라이를 할 건데, 사이드 부분의 드라이는 볼륨을 살짝만 살리시고 이 끝에 부분은 가볍게 들어갈 수 있게 편한 느낌으로 드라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아까 커트가 끝에 부분이 뭉쳐져 있지 않기 때문에 편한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드라이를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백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겠지만 뒤통수가 많이 살아 보여야 동양인들은 더 이렇게 두상이 이뻐 보이기 때문에 뒤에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더 이렇게 쭉 더 90도로 살려줘서 층층층 해서 뒤통수가 더 살아 보이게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볼륨감을 더 잡아주면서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게 뒤에도 드라이를 해줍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2PM 준호 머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다른 것보다 포인트는 앞머리에 있는데, 앞머리를 자연스럽게 볼륨을 둥근 느낌이 아닌 자연스럽게 볼륨만 잡아주는 느낌에서 이 위에 머리를 옆으로 자연스럽게 넘겨주시고, 그리고 스타일링제는 왁스나 다른 것도 다 중요하지만 스프레이로 가볍게 살짝 뿌려주시고 손끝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시스루의 느낌이 더 잘 표현이 되세요. 그리고 이 옆에 뜨는 부분이 있으시면 왁스나 젤 같은 부분으로 가볍게 발라서 꾹 눌러주시면 스타일링이 마무리가 되십니다. 네, 그리고 이 스타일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인스타, 카페, 댓글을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제가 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